즐겨주셔서 저희도 너무 재미있게 하고 있는데 사실 저희 들어오기 전에 Girls Never Die 무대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뒤에서 이렇게 커튼 열고 슬쩍슬쩍 지켜봤는데 <laughs> 저희도 오늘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그 전에 다른 무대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그리고 또 유연 언니? 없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laughs> 여러분, 사실 저도 지금 좀 떨리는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러면 저희가 마지막 무대로 Girls Never Die 보여드리기로 했으니까 저희 Girls Never Die 후렴 부분 한번 같이 연습해봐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같이 그럼 한번 불러볼까요?
5, 6, 7, 8.
라라라라라라라 다시 가볼래 고민은 안 할래 라라라라라라라 쓰러져도 일어나 We go we high go now
라라라라라라 Girls never die, children never cry.
네, 이따가 또 이렇게 저희랑 무대 같이 즐겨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여러분 오늘 입학식이신데 오늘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와주셨잖아요. 다시 한번 저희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뜻깊고 영광인 것 같고요. 그리고 또 2층에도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가 한번 천천히 인사 좀 드려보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흩어져서 인사드릴까요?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잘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플래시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혹시 입학식이라면 다 06년생 분인가요? 아닌가? 맞아요?
여기 06년생 분들 계세요?
저랑 동갑이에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와.
와, 대박이다, 진짜.
여러분 오늘 입학식인데 안 떨리셨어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사람이 계시는
저희가 Girls Never Die를 보여드린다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그 전에 무대 하나를 저희가 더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뭔지 예상이 가시나요? 오! 라이닝도 여러분들 아세요? 그러면 그것도 같이 따라 불러주실 수 있어요? <laughs> 진짜요? 그러면 지금 해볼까요? 연습하면 같이 따라 불러주시는 거예요? 라이닝도 그럼 저희 다 같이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이따가를 위해서.
좋아요.
5, 6, 7, 8.
꿈이야 현실의 데자부 단단히 적응하는 make it true. Just 꿈에서 본 내 모습 데자부. 고통이 지나고 달라진 make it move.
여기는 1절이 아니긴 한데 <laughs> 네. 여기 아까 Girls Never Die보다는 조금 짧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아시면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Girls Never Die가 조금 길어요. 하이라이트 부분이. 헷갈리시면 그냥 라만 외치시면 됩니다. 라. 음을 모르시겠으면 그냥 라라라라라라라 하시면 아마 끝나 있을 거예요.
저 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네.
바로 너무 많으시고 지금 플래시도 너무 예쁘셔서 파도 타기를 해보고 싶어요. 오, 해주실 수 있죠?
어디부터 해볼까요?
이쪽부터 이렇게.
자, 준비되셨나요? 자, 이쪽부터 시작!
우와! 대박이다.
와!
우와!
도착!
감사합니다.
예뻐요.
저희 팬덤 이름이 웨이브인데 파도 같았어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입학식이면 수강 신청도 하셨나요? <laughs> 성공하셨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하지만 화이팅이에요. 그 정정 기간이 따로 그때 꼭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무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네.
이제 진짜 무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마지막까지 같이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